어, 이번 영상에서는 옥수 금호 일대 분석을 좀 하고 투자 매물을 찍어줄게. 우선 옥수 금호 쪽 라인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도상에서 보면 옥수동 건너편 쪽이 압구정이거든. 어, 이 부분을 주목을 해야 돼. 압구정 같은 경우에 추후에 재건축이 진행이 되게 되면 이 이주 수요가 발생할 건데 이 전체 세대가 만 세대 정도 되거든. 그러면 이 이주 수요가 기본적으로 강을 건너가는 것보다는 강남 쪽으로 이주를 원하게 될 텐데 현실적으로 강남 쪽에서 이주 수요를 받아줄 만한 공간이 없어. 그렇게 되면 이쪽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팔천 세대거든. 평지 팔천 세대인데 이쪽이 먼저 개발이 들어가서 이쪽 이주 수요를 받아줬어야 돼. 그런데 서울시에서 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의 재개발 부분이 속도를 계속 늦췄기 때문에 개발이 동시에 진행이 들어가게 될 거야. 그러면 이주 수요를 받아줄 수가 없겠지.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 압구정 쪽 이주 수요가 이주를 할 때는 옥수하고 금호밖에 없어. 그러면 이 옥수 금호가 압구정 쪽에서 접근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전세가를 밀어 올릴 거거든. 그러면 매가를 말아 올려. 그럼 이 현재 상태에서 이쪽 옥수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현재 매매가에서 십억 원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져. 그러니까 현재 기간을 어느 정도 두고 투자를 한다면 서울 시내에서는 옥수가 가장 유력해. 옥수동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경사가 가파르거든. 그래서 경사가 가파른 부분이 장단점이 있어. 이 생활하기에 어느 정도 경사 부분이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은 반면에 생각하면 경사가 진다는 거는 조망이 잘 나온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옥수 극동이라든지 래미안 옥수 리버젠 같은 경우에는 한강 조망이 잘 나와. 그러면 옥수동 쪽에서 투자해야 될 매물을 찍어줄게. 옥수에서는 옥수 극동 아파트 사면 돼. 이거 사. 옥수 극동 같은 경우에는 구백 가구인데 지금 현재 수직 증축 리모델링을 위한 이 차 안전성 건축 심의가 진행 중이거든. 시공사는 쌍용건설로 진행이 될 거고 천삼십오 가구 용적률 삼백오 퍼센트에 백삼십오 가구는 일반 분양이 계획돼 있어. 이 리모델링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 쌍용건설은 리모델링을 통해서 지하 네 개 층과 지상 세 개 층 등 총 일곱 개 층을 수직 증축을 하게 될 거거든. 그래서 지하 오 층, 지상 십팔 층 규모로 총 천삼십오 가구로 탈바꿈 시킬 계획이야. 주차장도 현재 사백이십육 대에서 천삼백팔십일 대로 세 배를 늘릴 거고 편의시설도 대폭 확충할 예정을 갖고 있어. 그리고 새로 늘어나는 백삼십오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양을 해서 조합원 분담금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춰줄 거야. 옥수극동 리모델링의 경우에 향후 일정은 지금 현재 건축 심의 중이니까 이 차 안전성 검토 심의가 이루어질 거고, 그 다음에 사업계획 승인, 그 다음에 이주 및 철거가 진행이 될 것 같아. 음, 옥수극동 아파트 리모델링 조감도는 이런 식으로 조성이 될 거고, 음, 향후 조감도를 보면 이런 식으로 편의시설이 확충이 될 거고, 어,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쪽 경사가 지기 때문에 이쪽에 주차장을 건설을 하게 되는데 이쪽은 엘리베이터로 이동을 하게 될 거야. 경사가 이렇게 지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리모델링이긴 하지만 이 단지의 조감도를 보게 되면 전혀 다른 새 아파트가 되는 거야. 옥수동 쪽에서 가장 수익 금액을 많이 볼 수 있는 아파트는 옥수 극동으로 보여져. 이거 사. 어, 그리고 리모델링 호재를 제외하고 현재 옥수동 쪽에서 가장 대장 아파트지 래미안 옥수 리버진 부분을 설명을 좀 해줄게. 래미안 옥수 리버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 입주를 했어. 천팔백이십일 세대고 임대가 삼백십 세대야. 이쪽 같은 경우에는 매봉길을 경계로 좌측 일 단지는 조합원 및 일반 분양 세대가 천오백십일 세대가 들어섰고, 동쪽 같은 경우에 이 단지는 임대주택이 삼백십 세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쪽은 임대로만 구성이 됐다고 보면 돼. 그리고 백구 동부터 백십오 동까지가 한강 조망이 장점이 있거든. 그러니까 조망 부분 때문에 금액차가 어느 정도 날 거야. 그래서 매매가가 다소 높긴 하지만 향후에 가격 부분도 그만큼 올라갈 거니까 금액 여력이 된다면 래미안 옥수 리버젠을 사는 게 가장 안전해. 그리고 이쪽이 한남하이츠거든. 한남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준공을 했고 오백삼십오 세대야. 이천이십 년 오월에 사업시행 인가 후에 재건축을 통해서 칠백구십 세대로 진행을 하게 될 건데, 이쪽은 일 대일 재건축 방식으로 기존 평수에서 약간씩 평수를 늘리는 선에서 재건축이 추진 중이거든. 그리고 층수는 십사 층에서 이십 층으로 변화될 거야. 그리고 이쪽이 옥수하이츠. 옥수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칠백칠십사 세대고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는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그리고 이 옥정초등학교하고 옥정중학교를 끼고 이쪽이 옥수삼성이야. 옥수삼성은 선호도가 아주 높지. 옥수동 삼성 같은 경우에 천백십사 세대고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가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그리고 방금 설명했던 이 뭐 한남하이츠라든지 옥수하이츠 그리고 옥수동 삼성 같은 경우에가 옥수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이쪽 선호도가 좀 높은 편이야. 그리고 이쪽 일대에서 가장 신축이지. 옥수 래미안 리버진 위쪽으로 이편한 세상 옥수 파크힐스거든. 옥수 파크힐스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육 세대고 이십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이야. 어, 지금 준공연도가 가장 늦기 때문에 옥수 파크힐스가 옥수동에서 평균 시세는 가장 높을 텐데, 가장 고가는 한강조망이 나오는 옥수 리버젠에서 나오게 돼 있어. 가격 부분은. 어, 그리고 옥수동 옆쪽으로 이쪽이 금호동 일대거든. 금호동 일대 부분은, 금호동 일대는 이 금남시장을 기준으로 가장 주목해야 될 때가 지금 현재 금호 십육 구역, 그리고 금호 이십일 구역, 그리고 금호, 금호 이십삼 구역, 이쪽은 공공으로 진행하게 될 거고, 이쪽을 지켜보면 될 거야. 금호초등학교하고 금호 두산아파트 사이에 있는 이 블럭이 금호 십육 구역이거든. 금호 십육 구역 같은 경우에는 오백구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입주를 할 예정이야. 이쪽은 재개발 구역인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사업시행 변경인가를 받았고 현재는 조합원 분양 신청을 준비하고 있어. 이쪽은 지분이 작은 빌라나 작은 아파트가 많거든. 그래서 감정가격이 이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매물들이 분양 신청할 때 팔사 타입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그리고 이 금호사거리 일대 이쪽 블럭이 금호 이십일 구역이야. 금호 이십일 구역 입구 모습이고 최근에 내가 임장 갔을 때 찍은 사진이야. 이 금호 이십일 구역 같은 경우에 금남시장 인근의 정비 예정구역이긴 한데 이쪽 금남시장 같은 경우가 주변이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재개발이 진행되는 거는 어려울 걸로 사료돼. 그 부분 참고해서 투자해야 될 거야. 어, 이쪽이 한강변에 가장 인접해 있는 서울숲 푸르지오 일 차. 서울숲 푸르지오 일 차 같은 경우에는 팔백팔십팔 세대고 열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가 이천칠 년 칠월. 그리고 그 바로 옆동이 서울숲 푸르지오 이 차 아파트. 이쪽은 오백팔십육 세대고 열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그리고 바로 옆에 금호체육센터가 입지해 있는 아파트가 이쪽이 힐스테이트 서울숲 리버거든. 힐스테이트 서울숲 리버 같은 경우에는 육백육 세대고 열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가장 신축이지. 준공연도가 이천십팔 년 이월이야. 어, 그리고 금호 이십일 구역 위쪽으로 가볼게. 이쪽에서 금호동 벽산 아파트라고 있거든. 이거 사면 돼. 금호동 벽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줄게. 금호 벽산 같은 경우에는 성동구청 측에서 리모델링 안전진단 비등급을 통보를 받았거든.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현대건설 삼성물산 컨소시엄으로 시공사를 결정을 했고 수평 별동 증축으로 진행이 될 거야. 리모델링 사업 후에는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일 층으로 이십일 개 동이 들어설 건데 별동 신설부는 이십삼 층으로 증축이 될 거야. 천구백육십삼 가구로 탈바꿈이 될 계획인데 이천이십사 년에 착공 계획을 갖고 있어. 그리고 가격 대비에 접근을 한다면 래미안 금호 하이리버도 매수 추천하는 매물이거든. 어, 래미안 금호 하이리버는 팔백사십칠 세대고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준공연도가 이천십이 년 오월인데 이 단지 같은 경우에 매매가가 다소 높지 않기 때문에 현재 진입할 때는 이쪽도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단지로 판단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사도 돼. 오 호선 신금호역 역세권으로는 신금호 파크자이가 있거든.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 사립초등학교지 동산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그래서 이쪽 단지 같은 경우에도 추후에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할 거야. 신금호 파크자이 같은 경우에는 천백오십육 세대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준공연도가 이천십육 년 사월이야. 연식이 그닥 오래되지 않았지. 그리고 이쪽 단지가 이편한 세상 금호 파크힐스거든. 천삼백삼십 세대고 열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는 가장 최근인 이천십구 년 오월이야. 어, 이번 영상에서 리모델링 단지를 추천 매물로 찍어줬는데 어, 리모델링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게. 어, 리모델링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 아파트를 허문 다음에 새로 짓는 재건축과는 달리 골조를 유지하면서 평면을 앞뒤로 늘리고 면적을 키우거나 층수를 올려서 주택수를 늘리는 방식을 의미하거든. 사업성만 놓고 보면 당연히 재건축이 더 좋아. 근데 안전진단 등의 규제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중층 노후 단지들은 리모델링을 검토를 하게 돼 있어.
네 가지만 기억을 하면 될 거야. 내가 구분을 해줄게. 첫 번째, 리모델링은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가구수를 늘릴 수가 있는데 임대주택 공급 의무가 없어. 그리고 두 번째, 재건축보다 안전진단 기준이 유연하고 초과이익 환수제 적용을 받지 않아. 그리고 세 번째, 분양 물량이 삼십 가구 미만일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아. 이 리모델링은. 그리고 네 번째가 재건축과 달리 리모델링은 A부터 E 등급 다섯 개 등급 중에 상위 세 개 등급, A부터 C지, 이 세 개 등급을 받으면 사업을 추진할 수가 있고 B등급 이상을 받으면 수직 증축이 가능해. 그래서 이 네 가지 부분을 기억을 하고 리모델링에서 판단을 하면 될 거야. 옥수 금호 쪽 매수 의사가 있는 경우에는 나한테 개인 상담을 받고 진행하는 게 유리할 거야. 매수할 때 급매건 잡는 게 이익을 많이 볼 수 있는 방법인데, 급매라는 거는 유니콘 같은 거지. 있다고는 하는데 본 적이 없을 거야. 급매가 나오면 부동산에서 나 같은 전업 투자자들한테 먼저 연락을 해. 거래를 빨리 끝내야 되거든. 이런 건 네이버 매물에 올리질 않아. 그러니까 볼 수가 없는 거야. 어, 최소 몇 천에서 억대까지 이익을 파생시킬 수 있으니까 매수하기 전에 현명하게 행동해. 어, 요즘 뉴스에서 폭락론이 대두되니까 집에 폭락론자들 한 명씩 있지? 주로 남편들일 텐데 내 말 전해줘. 폭락론자들 말이야. 폭락이 어떻고 자산가치 하락이 어떻고 떠들어대는데 뭘 가져본 적은 있어? 어디로 올라갔어야 떨어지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리고 요즘 날도 더운데 나도 임장 가기 싫을 때 있거든. 그때마다 내가 꺼내보는 사진이 있어. 누구는 애들 사진 보고 힘든다 그러던데 내 정신 상태가 느슨해지면 나는 이 사진을 봐. 아버지가 이건희인 재드래곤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니까짓 게 뭔데 임장을 가네마네야. 그냥 하던 대로 해야지. 그렇게 생각하거든. 내가 남들한테 독설하는 것보다 나한테는 훨씬 더 가혹해. 너네도 이 사진 보고 힘내. 이재용도 이렇게 열심히 사니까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겠어? 그리고 다음 지역은 구로 차량기지 주변 매물 찍어줄게.